탁 붙이고 싶은데. 이번에 혹시 여자친구 한 명만 좀 놓아줄 수 있을까요? 좋아요. 아까부터 손 들었던 우리 여자친구, 자, 앞으로 나와보세요. 좋아요. 여러분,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막을 여행하면서 꿈을 꾸었는데 그 꿈속에서 뭐가 나왔는지 아시겠어요? 바로 천사가 나왔대요. 그런데 그 천사가 신기하게도 하늘 위에서부터 땅 아래까지 뭔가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꿈에서 봤대요. 여러분, 야곱이 봤던 그 꿈속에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건 뭐였을까요? 자, 높은 곳에 올라가려면 뭐가 필요하죠? 자, 높은 나무에 별을 달려면 뭐가 있어야 될까요? 그래요, 맞아요. 바로 축복의 사다리인데 여러분은 모두에게도 그런 축복이 함께하길 바라면서, 자, 함께 갈까요? 야곱이 본 야곱의 사다리처럼 우리나라 최초의 사다리 마술. 자, 어떻게 마음에 들었어요? 네! 여기 계신 분들, 교회 다니는 분도 있고 안 다니는 분도 있겠지만 오늘 야곱이 봤던 바로 축복의 사다리가 우리 성탄을 맞이하는 12월 달에 함께하길 바라면서 여러분 모두가 축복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